예쁜 트리 장식을 사왔어요. 유리 트리 장식이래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옆쪽으로도 열리고 이렇게 예쁜 장식이 있어요. 보들보들보들. 우와, 예쁘다. 별은 이렇게 달려있답니다. 그 유리라서 조심조심. 살짝 내려두고 이제 유리트리 장식을 한번 해봐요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이렇게 고리에 걸면 됩니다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흰 눈이 내려오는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애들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.
울면 안 돼요. 안 돼.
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 Last. 짱. 대롱대롱대롱 대롱대롱. 아이고. 빙글빙글빙글빙글. 이야, 너무 예쁩니다. 산타 할아버지 눈 내리게 해주세요.
오호, 이번 크리스마스는 눈이 펑펑 내릴 게야. 메리크리스마스.
뀨. 예쁘게 장식해 보아요. 바이바이.